입장할게요.
네.
누가 매용 펫에 올려놨어요? 네.
어, 뭐야.
걸렸어요?
뭐 때문에?
도망가.
하라고.
이거 잘하면 바꿔도 될 것 같은데요.
아, 저 렉 때문에 한 대도 못 때리겠어요. 아, 아예 멈추던데, 화면이. 네, 그거랑 이제 다 타수가 많아가지고.
피씨방에서 하세요?
네, 저 피씨, 렉 걸려가지고 피씨방 왔는데, 그래도 렉이 걸리네.
지금 서버리 엄청 기네. 저주가 엄청나게 늦게 사라지거든요. 지금.
피씨방이 사양에 비해서 렉이 좀 많이 걸리는 것 같은데. 직감이 사양이 별로 안 좋은데. 렉 하나도 없거든요, 지금.
오십 초 남았어요.
네.
이거 어, 딜 안 써도 넘어가지 않을, 않을까?
결이 다섯 개.
네.
분노만 쓰고, 분노만 써볼래요?
네, 분홍만 쓸게요.
네, 분노만 쓰세요.
십오 초 남았어요.
반지는 버든으로 들고,
네.
네, 이 패 넘어가자마자
걸렸어요?
네.
되겠다, 이거. 어? 프레이를.
네.
존나 왜 먹니?
오케이.
해도 써야 돼. 번개를 못 봤네.
노볼 키고 바로 극딜 올릴게요.
네.
네.
프레이는 올리지 마시지.
네. 좀 딜이 모자랄 것 같아가지고 올렸는데 번개 죽었네요.
이게 다음부터는 첫 그 두 번째 bind 걸기 전에 노블을 쓰고 극딜을 이 패 가서 올립시다.
맞아. 지랄.
네.
차 뺏었다고 별이 두 개가 또 칠이 됐나? 어찌.
그 해도 한번 눌러 썼나?
어, 어, 해도 썼어요.
아, 오케이.
뭐, 어,
지금 노블 다 쓰신 거죠?
네, 썼어요.
네. meteor 날라가요. 어, 감자 끝나고 meteor. 왼쪽 burden으로 바꾸고.
어, 이거. 편의점 털고 있었는데. 편의점에서 딱 뒤 도니까 총 쏘네, 편의점 사장이. 존나 어려워.
아, meteor call 깜빡했네.
뒤에도 있고, 몰라?
권능 왼쪽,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
오른쪽.
아직 극딜 다 쿨 안 돌았죠? 아, 그러면 다음 주네.
저도 삼십. 프레이 몇 초예요?
프레임 돌았어요.
Pray on. 딜 아직 하지 말고 다음 건 합시다.
예, 예,
Meteor 감자 끝나고
거시, 거시기가 뭔데? 탈옥 준비 비용은 사만 달러라는데? 이거 맞는 거 아니야? 탈옥이잖아.
해도 가능한가요?
바뀌었나?
예.
일단 난
권능 와요. 권능 대비해야 돼.
오른쪽.
오른쪽. 아, 이거 이렇게 되면 극딜을 삼 패 가자마자 못 쓰는구나. 일단 쓸게요. 긴 버프 위로 올려요.
탈옥밖에 없는데 나는? 빨리 전화 좀 받아봐.
딜 엄청 센데? 감자 끝나면 돼요.
프리드를 못 쌓았는데 지금.
네, 지금 바뀌어가지고 프리드를
삼 패 가서 해야겠네요.
예, 삼 패 가서 쌓아야 돼요.
네.
안 죽게 조심하고.
네.
레벨이 삼십 필요합니다. 어, 경찰 소리 그만 듣고 싶어.
저 새끼도 그러네. 아무 팔짱
발판 왼쪽에 있나요?
왼쪽 큰 거 방금 생겼어요.
쓴 거. 오케이.
뭐예요, 이거.
왼쪽으로 갈게요. 권능 대비.
네.
예.
아직 아니에요. 아직 버든이에요. 권능 센 거 조심.
무적기.
무적. 바로 오른쪽. meteor 바로 날라와요. 슬로우가
아직 안 걸었어.
일리카?
좀, 좀 더 당겨야 될 것 같은데.
네, 좀 당겨야 돼요.
안 걸게요, 슬로우.
개골자고?
네. 걸어요. 아직 안 걸어요.
걸었어요.
네. meteor cool 돌았어요.
다음 권능 극딜이에요.
네, 다음 건 극딜. 프리드 쌓고 계신 거죠?
저는 지금 무적
네.
아, 지금 무적이에요. 이거 다시 왼쪽 갈게요. 권능 봐야 돼요.
준이 어디 갔냐? 왜 떠났냐?
왼쪽 고 권능 무적.
큰 거 있네요.
와, 발판 없다.
방 만들어갖고 저 새끼 왜 떠났?
극딜 아직이에요. 다음 meteor를 보고 거, 가야 돼요.
좀,
예.
오른쪽으로 meteor 날라옵니다. 긴 버프 미리 올려요, 지금.
네.
네.
아이고.
슬로우 풀렸어요. 강화 레이저.
걸었어요.
아, 아.
극딜 go, 극딜 바로 올려요.
총알 장전 시간 왜 이렇게 긴 거야? 안 맞아 또.
예.
아, 구르질 않냐 이거. 뭐냐고 뭐냐고.
위로?
위로. Fountain 없어요.
예.
이거 버텨요.
돌아왔다.
또 또, 또 다닌 거 봐.
이거 뭐하는
Meteor cool이요. 쿨 돌았어요. 점프하지 마세요. 왼쪽에 발판 있나요?
큰 거 있어요?
이거 meteor 보자마자 바로 왼쪽으로 갈게요. 시간 얼마 없어요.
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 어디 있노?
무적.
사람 존나 많은데?
그냥 그거 구석에서 무-, ethereal form 쓰지 말고 발 아래에서 써야 돼요.
아,
들어올 수도 있으니까.
어머,
예.
Fountain 좀. 네, 이거 빼진 말고 살짝 왼쪽에서 딜할게요. 왼쪽으로 살짝. 빼지 말고.
십팔 분이야?
이건 뭐 빼야겠네. 그냥 왼쪽 가서 권능 볼게요. 왼쪽으로 갑시다.
꼴찌야. 팔 분이나 기다리고 사십팔 시간.
이거 슬로우를 좀 걸어주셔야 돼요.
걸었어요.
네. 강화 조심. Meteor랑 같이 와요. 조심해요. 위로. Meteor 지나갔으니까 바로 극딜 올려요.
그만 죽여, 씨.
네, 오른쪽으로 가서 강화 레이저 조심. 이거 이제 강화를 맞고 죽으면 안 돼요. 너무 많이 죽는데 강화를 보고 피하셔야 돼요.
뭐가 이거.
Meteor cool 벌써 돌았어요. 그리고 극딜 준비가 너무 늦어요. 그러니까 극딜을 할 수 있을 때 빨리 극딜 해야 돼요.
아, 오토바이 좀 가져가자고. 여기 아.
강화. 이거 권능, 아, 권능 또
위로?
강태기 뭐해?
바로 빠져요. 이거 meteor 볼까요?
아, 겁나 느려.
슬로우 풀렸어요.
이렇게 집어넣었어.
어?
Fountain 먹.
파운트 먹었는데 왜 안 되지?
왼쪽.
Meteor.
좀 모아봐.
강화. Fountain 연타.
아이,
강화 나올 땐 fountain 연타 하세요.
이백만 원을 벌기 위해. 아니. 왜 세 명이서 시작해?
오른쪽 발판. 권능 오른쪽 발판에서 대비할게요.
네.
아,
무적.
무적.
근데 왜 니는 이때까지, 이때까지,
극딜 아직이에요. 오른쪽 발판.
나이스.
Meteor 와요. 발판 위에서 피해요.
아,
더 들어오면 안 돼요, 여기서. 다음 권능 극딜이기 때문에 위치 조절 잘 해주셔야 돼요.
오토바이 좀 죽는데 왜 죽어? 죽잖아. 이게 왜 등반하고 있노?
권능도 대, 봐야 돼요. 무적.
무적. 무적기?
Meteor 방금 지나갔어요. 바로 극딜 올려요.
오케이.
Fountain.
네.
뭐야, 이거 이거 십오 분 걸려. 아, 이준 따라가다가 여기가 길 아니었던 거 봐.
Meteor.
발 좀 잡아봐. 이준 죽여.
왼쪽이 발판 좀 봐주세요.
왼쪽 큰 거 있어요?
이거요. 어, 그럼 왼쪽 갈게요. 슬로우 걸고 왼쪽으로 갑시다.
하고 있는데.
네.
무적기?
무적, 무적.
나 다 왔는데 너 뭐하냐.
어, meteor 바로 날라와요. 오른쪽.
또 넘어졌어, 또.
오케이, 여기, 여기 이 위치. 오른쪽 발판. 이 위치 좋아요, 지금.
차에서 불이 나는
강화. 강화.
거야. 아,
권능, 권능 봐야 돼요.
오른쪽 큰 거 있어요.
예, 오른쪽에 있어가지고, 오른쪽에서 피하면 될 것 같아요. 무적.
무적기?
그죠?
오케이. 딜 아직이에요. 다음 건
또 이거 아니야.
meteor cool 돌았어요.
쏘자마자 죽은 거야. 어이야.
여기서 더 들어오면 안 돼요.
뭘 죽어, 죽기는 안 죽었잖아.
오케이. 지금 위치 좋아요.
새끼,
왼쪽 간다, 왼쪽 간다.
강화.
왼쪽 작은 거 두 개 있어요.
어,
오른쪽 생겼어요.
오른쪽 발판. 오른쪽.
어, 들어오세요. 나가신 분들.
네.
강화 조심.
어, 왼쪽.
권능 봐야 돼요. 위로.
위로?
도바이가 아니야.
위로. 김버프 미리 쓰세요, 지금.
나 바로 죽네.
네.
네.
프레이 지금 키고.
네.
김버프 미리. 예, 바로 극딜 올려요. 지금 위치 좋아요.
아,
팡. 오케이.
또 죽겠는데? 또 죽었어, 또 죽었어. 와, 이 새끼, 이 새끼 진짜 짐승 새끼다.
빼줘.
어, 나 죽었,
어, 딜 잘 넣었다. 딜, 일단은 프레이 남았으니까 계속 잘 넣읍시다.
나 살았어.
새끼는 진짜 주인공 새끼 맞다. 뭐야?
왼쪽에서 권능 대비할게요.
뭔가
왼쪽 작은 거만 있어요.
네.
어,
무적.
무적기?
어, 이거 무적. 오케이. 다시 들어갈게요.
아니,
알아?
어, 아직 해도 안 돼요. 한번 써가지고 계속.
강화 조심.
와,
Fountain.
나도 쫓아대지 좀 뭐 했냐고.
더 들어오면 안 돼요. 지금 위치 지금 좋아요.
어, 이게 뭐지?
낮은 거 조심. 낮은 발판 조심.
안 죽지.
발 아래 위치, 발 아래.
저 새끼 죽었는데 왜 안 죽었냐? 왜 안 끝났냐?
Fountain 연타. 어, 지금 위치 좋아요. 오케이. 좀만 더 합시다.
나 뭐해?
강화 조심. 강화, fountain 연타. 아, 이거 또 발판.
근데 오 분, 오 분 만에 이렇게 많이
또, 또 안 나오네. 이거, 이거 왼쪽으로 갑시다. 작은 발판 쓰세요. Meteor 날라와요. 조심해요.
네.
풀렸어요. 오케이. 다시. 저거 버틸 수 있으신 분?
그렇어요.
어,
어, 강화 조심. Fountain 다 쓴 거죠, 지금? 아, 이거 사라진 거구나. 바로 살아나세요.
네.
그냥 나가줬다니까 글쎄.
Fountain. 오른쪽 발판.
오른쪽 한
이거 살짝 왼쪽에 있을게요. 다음 극딜 중요하니까 이건 더 빼면 안 돼요. 위, 위치 잘 잡아야 돼요.
아,
네.
들어온 지 사십팔 분이 아직도 안 됐어?
이거 버티실 수 있으신 분 버텨주시고.
아, 그,
아, 이거 더 들어오면 안 되는데.
위로?
위로. 저거 위험해요, 지금.
너 어디야?
어, 이거.
일단 올릴게요, 일단.
네, 그냥 바로 극딜 올릴게요. 시간 좀 애매한데 그냥 올릴게요. 네, 네. 강화 조심. 이번 극딜 잘 넣으셔야 돼요. 지금 방해, 방해 요소 없거든요. 오른쪽 발판 생겼어요.
오케이.
아, 뜨거워. 오.
발판 좀 위험해요. 강화 레이저 조심. 아이고, 이거 좀 권능 보고 살아나요. 권능이 있거든요.
무적기?
왼쪽도 있어요.
네, 살아나세요 바로.
네.
위치 이거 여기 여기 고정. 이 위치 고정.
너무 들어갔다.
강화 조심. 점프하지 말고. 이, 이 위치 좋아요. 이거 버텨주세요. 이 위치.
아이고.
왼쪽 가요, 검마? 지금. 너무 왼쪽으로.
아, 이거 뭐 겹쳐서 올 것 같은데. 왼, meteor 보고 바로 왼쪽으로 갑시다. 시간이 없어. 아, 오른쪽이다.
오른쪽 발판?
안 가도 돼요. 발판 사용하세요. 감자 조심. 위로.
어, 개쫄보 봐.
아, 의지 없네.
다음 권능 보고 극딜이에요. 이번 극딜만 참으면 넘어가요.
아,
네.
네.
네, 이, 이 위치 잘 보수, 사수해 주세요.
강화 레이저?
네. Fountain 좀.
이게 왜 아까
네.
아,
아이고, 파괴 맞았다. 큰일 났다.
오른쪽.
오른쪽 발판. 오, 좋아요. 감자 조심하고 더 들어오면 안 돼요.
오늘 알아서 차.
강화 레이저 조심.
난 이거
응?
아이고, 예방님이 가셨네.
강화.
강화 조심. 재단 연타. 권능 봐야 돼요.
배가 안 좋으면
감자랑 겹쳐서 올 수도 있어요. 이거 적.
무적기?
긴 버프 바로 올려요. 극딜 바로. 이번 극딜에 넘겨야 돼요. 다음 meteor 오기 전에 넘깁시다. Fountain 좀.
네.
아, 이거 안 되나?
아, 또 넘어졌어. 또 넘어졌어.